있어요. 부활절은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사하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신 것을 역사적으로 기념하는 날이에요. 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 생명을 얻고 죽음을 이긴 것을 역사적인 것을 기념하기도 하고요. 이런 이야기 수도 없이 들어보았죠? 만약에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으리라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여기 우리 주변에서 일어날 법한 한 이야기가 있어요. 우리 한번 지켜보도록 할까요?
오늘 성경 공부는 여기까지예요. 다음 주일은 무슨 날이죠?
부활절이요.
그래요. 우리를 위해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고 다시 살아나신 부활절이에요. 우리에겐 아주 특별한 날이죠. 여러분들에게도 기쁨의 부활절이 되길 바래요. 그럼 우리 다음 주일에 만나요.
네.
그런데 얘들아,
왜?
너희들은 정말 부활절이 기쁘니?
그럼 교회 다닌 지 언 10년도 더 넘은 이 나 말씀의 경험에 비춰볼 때
경험에 비추어 볼 때
부활절은 나에게 아무런 느낌이 없어.
나에게 오, 그게 정말이야? 난 나만 그런 줄 알았거든. 그래서 혹시 내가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게 아닐까 하는 고민도 했어. 그런데 우리 중에서 교회를 가장 많이 다닌 말씀이 너도 그렇단 말이지?
그래, 선생님은 부활절이 교회에서 제일 의미 있는 날이라고 말씀하시고
또 예수님의 부활이 없었다면 우리도 하나님의 나라에 갈 수 없다고 말씀하시지만 그건 많이 들어서 머리로는 알겠는데.
부활절이 되었다고 해서 마음이 기쁘거나 마구마구 감동이 밀려오는 건 아니야.
또 성탄절에는 가는 거리마다 기쁘다 구주 오셨네 신나는 캐롤도 울려 퍼지고 교회에서 재미있는 행사도 하니까 예수님이 태어나신 게 정말 기쁜 것 같거든.
또 추수감사절에는 맛있는 사과, 배, 귤, 떡도 먹잖아. 많은 곡식들이 가득가득 쌓인 걸 보면 1년 동안 우리를 지켜주신 하나님이 고마워지기도 하지만
부활절은 뭔가 2%가 부족해. 너무 밋밋하단 말이야.
내가 말한 2%가 음료수는 아니겠지?
얘들아, 너희들 얘기를 들으면서 한 가지 생각이 떠올랐는데.
무슨 생각?
부활절이 밋밋하다며. 그럼 우리가 부활절의 감동을 만들어보면 어떨까?
부활절의 감동을 만든다고? 어떻게?
매년 보내던 부활절과 다르게 이번에는
이번에는?
우리가 잘 모르고 있었지만 예수님의 부활을 가장 잘 설명하고 표현할 수 있는 무엇인가 준비해서 우리 서로에게 부활의 감동을 주는 거야.
그래? 그럼 우리 누가 가장 감동스러운 걸 준비해오는지 내기를 해보는 건 어때?
내기라고?
그래, 좋아. 그건 예수님의 부활을 마음으로 가장 잘 느낀 사람이어야 할 수 있을 테니까.
어허, 그거 참 기특한 생각이로구나.
<laughs> 그거 참 좋은 생각이긴 한데 은근히 어렵겠는걸.
물론 어렵긴 하겠지만 우리가 그렇게 한다면 선생님은 깜짝 놀라실걸? 히히, 우리 아빠 엄마가 교회를 제일 잘 다니시니까 두 분이 도와주시면 당연히 내가 1등이 되겠지?
우리 항상 말씀만 부르는데 이번 기회에 선생님을 감동시켜드리는 거야. 얘들아, 한번 해보는 게 어때?
그래,
좋아.
그런데 도대체 무엇으로 예수님의 부활을 나타내지?
내 이름이 말씀이니까 제일 성경적으로 감동을 주어야 할 텐데.
예수님의 부활, 부활절의 감동이라 너무 낭만적이야.
난 왜 부활절 하면 삶은 계란밖에 생각이 안 나지? 부활절의 감동을 찾으려면 어디로 가야 되지? 찜질방? 맥반석 달걀이 먹고 싶어지는 걸?
여러분들은 어떤 것으로 준비하고 싶으신가요? 다들 어떤 감동을 준비해 올지 기대가 되네요. 저는 이렇게 양을 준비해봤어요. 예수님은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은 흔히 유월절 어린 양으로 상징되죠. 구약 시대에서의 유월절 어린 양이 우리 희생제물이 되었듯이 예수님도 우리의 죄를 위해 희생제물이 되셨던 거예요. 그럼 제 얘기는 이쯤 하고 어서 다들 어떤 감동을 준비해왔는지 지켜보도록 할까요?
야, 모두들 안녕? 준비는 다 됐겠지?
그럼, 물론이지.
그럼 우리 선생님을 모셔오자.
그래,
선생님.
그래, 좋아. 선생님!
우리가 주말마다 늦게 오니까 선생님께서 우리 찾으러 가신 거 아니야? 다시 한번 불러보자.
선생님!
아니, 너희가 먼저 와서 선생님을 기다리는 날도 다 있네. 아, 정말 감격스러운 부활절이구나.
선생님, 그 정도에 놀라시면 곤란해요. 저희들이 선생님을 깜짝 놀라게 해드릴 거거든요.
저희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기뻐하는 선물을 한 가지 준비해왔거든요.
부활절의 감동을 전할 수 있는 것들을 골라봤어요.
와, 정말 기대되는데? 부활절의 감동이라. 정말 멋지겠다. 그럼 누가 가장 먼저 보여줄 거야?
바로 접니다. 짜잔!
웬 십자가? 그건 우리가 매일 보는 십자가잖아. 그것과 예수님의 부활이 무슨 상관이 있어?
어허, 진리는 우리가 미처 깨닫지 못했을 가까운 데 있는 법이야. 우리는 십자가면 예수님이 우리의 죄 때문에 고통당하셨던 사랑의 십자가만 생각하지만 이 비어있는 십자가는 바로 빈 무덤처럼 예수님이 죽으셨다가 하늘로 오르신 부활을 상징하는 거라고.
그래서 다시 사신 예수님에게 십자가를 보며 기도하는 거구나. 맞지?
그렇구나.
나는 이 백합을 준비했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고 무덤에 묻힐 때 모두들 슬퍼하고 끝이라고 생각했지. 하지만 말씀하신 대로 3일이 지나자 이 백합처럼 희고 순결하고 깨끗한 모습으로 다시 살아나셨잖아. 예수님의 부활, 백합은 바로 예수님의 부활을 닮은 꽃이야. 나는 그래서 예수님께 이 백합을 표현하고 싶었어.
오, 멋진데? 백합은 정말 부활하신 예수님의 모습과 닮은 것 같아.
그런데 얘들아, 나 어때?
야, 한예쁜, 내가 공주인 건 아는데 우리가 무슨 약속을 했는지 잊은 거 아니야? 여기 패션쇼장이 아니라고.
아, 무식하면 용감하다니까. 그러길래 모르면 잠자코 있어. 이 나비는 예수님의 부활을 표현하는 예쁜 상징이라고.
나비도?
들어봐. 나비가 누에고치 있을 땐 죽음을 의미해. 아무도 그 속에서 놀라운 일이 벌어질 거라고는 기대하지 않잖아. 그런데 누에고치 속에서 점점 성장해서 마침내 화려한 나비가 되어 훨훨 날아올라 사람들 깜짝 놀라게 하지. 예수님의 부활은 바로 그런 거라고. 예수님은 멋지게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셨어.
우와, 예수님의 부활은 정말 멋진 거로구나.
걔 아무도 없느냐?
엉뚱이는 자기가 부활하신 예수님인 줄 아나 봐.
내가 그렇게 예수님하고 똑같이 생겼어? <laughs> 에이, 잘생긴 이 얼굴을 보지 말고 왕관을 봐달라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는 가시관을 쓰셨잖아. 하지만 이 왕관은 부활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께서 왕으로 오르신다는 왕관이라고.
그리고 우리가 마음속에 다시 살린 예수님을 모시고 예수님처럼 살아갈 때 하늘나라에 가서 우리가 받을 면류관을 상징하는 것을 표현하기도 하는 거야.
우와, 은뚱이 멋진데? 정말 예수님 같아.
그렇지? 내가 엉뚱해서 그렇지 밉상은 아니라니까.
그런데 우리들 중 누가 예수님의 부활을 가장 쉽고 감동적으로 표현한 걸까? 난 너희들이 들려준 이야기가 다 마음에 들거든.
나도 그래. 십자가, 백합, 나비, 왕관. 예수님의 부활이 이렇게 멋지고 근사하고 놀라운 것인 줄 난 너희들 이야기를 듣고 알게 되었다니까.
우리끼리는 도저히 뽑을 수가 없겠다. 선생님께 부탁을 드리자. 선생님, 저희들 중 누가 부활의 감동을 감동적으로 잘 표현했나요?
우선 선생님의 심정을 먼저 말해볼까? 선생님 마음은 기쁨, 감격, 감동, 그리고 또 감동 또 그 자체야. 아, 선생님 정말 너희들이 자랑스럽다. 근데 너희들 중 한 명을 뽑으란 말이지? 이거 정말 고민인데? 선생님 생각에
선생님 생각에?
내 마음을 감동시킨 사람을 한 사람만 고르라는 건 너무 어렵지만 너희들에게 가장 감동받은 한 사람을 고르라는 건 자신 있는데?
감동받은 한 사람이요? 그게 누군데요?
바로 예수님.
예수님이라고요?
그래. 예수님의 부활을 진지하게 생각하고 예수님의 부활을 마음으로 느끼려고 노력하고 또 이렇게 많은 준비를 한 너희들의 예쁜 마음에 이 세상 누구보다 가장 감동하신 분은 바로 예수님이실 거야.
부활하신 예수님이 우리 때문에 감동하신다고요?
선생님, 그건 정말 너무 멋진 말이에요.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기뻐하고 예수님은 우리 때문에 감동하고 이번 부활절은 정말 뭔가 다른 것 같아.
그래, 조금 고민은 했지만 정말 멋진 부활절이야.
소년부 여러분도 한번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 생각해보세요.
예수님의 부활을 가슴으로 느껴보아요.
예배는 보는 것이 아니라 드리는 것이라는 전도사님의 말씀을 들은 적이 있는데 그때는 그 말씀이 무슨 뜻인지 잘 몰랐어요. 하지만 지금까지의 제 모습은 예배자가 아니라 그저 구경꾼이었어요.
부활의 감동을 찾으면서 십자가를 바라보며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너무 감사해요라고 조용히 기도했더니 처음으로 눈물이 나오는 거 있죠?
부활하신 예수님은 언제나 우리 곁에 계신답니다.
다시 사신 구세주 온 맘 다해 찬양해. 사망 권세 이기시고 영원한 승리를 이루셨네. 다시 사신 구세주 온 맘 다해 찬양해. 사망 권세 이기시고 영원한 승리를 이루셨네. 오 놀라워라 날 향한 사랑, 죽음 이기고 승리 주셨네. 온 마음 다해 그 사랑 찬양, 부활의 주님 다 나와 찬양하세. 맞으라 우리 왕, 맞으라 우리 왕, 찬양하라 만유의 주, 모든 백성 나와 주께 경배하라. 우리 구원하신 예수. 복음으로 돌아가야 할 때, 복음으로 돌아가야 할 때, 복음의 능력 회복해야 할 이 시대에 이 시간 말씀하시는 성령의 음성 듣고서 주의 증인 되리라, 주의 증인 되리라, 주의 증인 되게 하소서. 영광 돌리세 우리 주 예수.